만약에 여러분 본인이라면 이 상황에 직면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은지. 돈이 많이 들고 좀 물렸어도 마무리를 짓는다. 아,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 너네 그 마음이 중요한 거지. 일단 일본 여행은 접어라.
한국 돌아가면 우리는 어디에 살죠?
아, 이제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류쌤 고향인 전주로 갈 겁니다. 아, 모찌를 드디어 보는 건가? 진짜 모찌 오랜만에 보지.
3개월 하고도 2주만 아니야. 못 알아볼걸? 못 알아볼.
에이, 설마.
약간 좀 멍해가지고. 맹해가지고. <laughs>
못 알아보면 진짜 왕 개실망.
약간 처음에 못 알아보다가, 뭐야? 그 다음에 한 5초 있다가,
와! 모찌 어떡해.
한 5초 있다가.
어떡하냐.
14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안녕하세요.
어찌? 엄마
모찌가 우리 안 와?
이렇게 돌잖아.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너 왜 그래?
막 소리를 막 낸다?
살에 걸렸어.
뭐지? 엄마, 왜 이렇게 살이 쪘어?
얘 왜 이래? 왜 헬컥거려?
흥분해서 그래, 흥분해서.
미안해, 아는데 난 모르는 거 같지.
오.
모찌? 모찌? 질러 질러 모찌 가자. 질러. 오, 야.
진짜 무겁지? 모찌야.
너무 귀엽다, 모찌.
멋있다. 우리가 싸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모찌야, 나중에 보자.
다민이 다민이 자리. 다은이는 엄마랑 이모 옆에.
I'm happy on my own, making coffee just for one, and eating breakfast all alone.
And fewer dishes to be done. I'm never running behind. You're never on my mind. No longer there to make me go blind.
이제 왔습니다. 이제. 와, 진짜 죽을 것 같네요. 괜찮아?
Makes my
멀미 때문에 죽겠어.
아, 진짜 빡셌습니다. 드디어 이제 복길이가 있는 미에현으로 왔고요. 복길이가 여기 있으니까 막 여행을 왔다는 느낌이 진짜 하나도 안 들고 찾을 걸 찾으러 가는 느낌?
아니, 난 집에 가는 느낌.
잠시만, 저 형님 아니야? 형님 차 같은데 왠지?
오셨어?
아니, 나 뭐란 얘기 안 했는데? 아, 맞네, 맞네. 안녕하세요. 아니, 뭐 어떻게 나오셨어요? 저희 걸어가려고 했는데?
아니, 아니요. 어서 오세요.
아니,
감사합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몇 시 도착한다고 말씀도 안 드려가지고.
아니, 아까 대충,
지금 몇 시야?
감사합니다. 아, 잘 지내셨어요?
네네.
너무 늦은 시간이어서.
아, 그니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너무 늦어가지고.
아닙니다.
아, 생각보다 캠핑카를 타고 그 캠핑을 못 하셔가지고.
네. 혼자 한 번 가고, 가족이랑 두 번 가고.
오.
근데 혼자 간 거는 그때 당일치기로 운전 연습한다고 갔던 그, 아, 네, 이렇게만 한번.
복길이. 와, 안녕.
어머, 어머, 이 소리 너무 오랜만이야.
쓴지 오래되진 않아서.
아, 감사합니다. 이런 뭐 신경을 너무 써주셔가지고.
우와. 우와, 전기도 다 충전하셔서.
아이고. 와.
근데 아늑해. <laughs> 좋아. 아니, 난 사실 좀 걱정하긴 했거든.
진짜.
아, 바깥에 그런 호텔의 안락함을, 편리함을 너무 잘 알아서, 아, 캠핑카 괜찮을까?
어떠?
이런 생각도 했는데, 왜 이 기분은 뭐지? 이제 여기 처음 들어온 날 있잖아.
그때 냄새가 또 나지 좀.
그래서 그래. 그리고 막 너무 비어있고,
아, 맞아, 맞아. 새차 냄새.
쇠차 냄새.
왜 새차 냄새가 나는 거야? 이게 운영을 안 하다 보니까 음식 냄새가 안 나서 그렇구나.
음식 냄새도 그렇고, 사람 냄새가 안 나서.
아, 좋다. 내 낚시 미끼 잘 있네.
좋아.
낚시 가자.
그거 좀 버려.
그런 거 있잖아. 좋은 호텔들도 진짜 좋긴 했잖아.
응.
근데 우리 건 아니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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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모든 것들이.
맞아, 맞아.
근데 여긴 다 지금 우리 거니까 그 안정감이 확 오네.
맞아.
너무 감사했다, 그지?
음.
이렇게 한 달이나 유럽을 갔다 왔는데도 무사히 잘 있으니까.
음.
저희는 이제 캠핑장을 처음으로 가볼 건데 굉장히 되게 가보고 싶었던 캠핑장이 있었어요. 한 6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한 달 정도 유럽을 갔다 오면서 더 느끼게 된 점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오랜 고민을 했고 그리고 대화도 많이 나누고 있는 중인데, 여기 캠핑카 가는 거를 끝으로 일본 여행을 좀 정리를 해야 되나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저희 구독자분들의 의견도 좀 들어보고 싶어서 또 물도 받고 가라고 해가지고 염치 없이 또 물도 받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오고 싶어요.
아.
네.
네, 꼭 오세요.
<laughs>
오시면 꼭 연락 주세요.
네.
너무 진짜 여러모로 너무 감사해가지고 진짜.
네. 이나는 이모라.
안아줘? 안아줘?
어머!
오, 야, 야, 아이 겁이 없어.
야, 너 무거워.
이 운전 느낌이 이상해. 너무 커, 무거워, 너무 무거워.
이상해요.
차가 이러면 안 되는데 싶을 정도로 무거워.
이상해요.
나 이거 완전 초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해야겠다.
저쪽동에.
바이바이.
<laughs> 안녕.
처음 만났을 때 그 모습이다. 처음 만났을 때 그 모습.
뭐야 이게 여주인공이야, 여주인공, 로맨스 여주인공. <laughs> 귀여워.
6시간이 걸립니다.
This is a pass.
We can stay any place.
Yeah, but so you can't move anymore from 5 p.m. today because very dark, so very dangerous.
So what about today?
Could you park the barrel in front of the tree? So downside. You can get inside because
이러면 여기 하루.
you can park here from tomorrow morning 8:30.
그러니까 근데 이제 돈은 똑같이 내고 2박 냈거든. 근데 이제 갑자기 그 얘기를 하는 거 못 들어간다. 그래서 내가 근데 그걸 몰랐잖아 우리가 5시. 그래서 내가 한번 확인해 달라고 확인한 거거든.
Excuse me, sir.
규칙을 모르니까.
So you are canceled.
아, today.
Yeah, completely.
Oh, thank you so much.
Here you go.
<laughs> Is it okay? And is it okay for tomorrow?
Yeah.
Yeah, I will come tomorrow morning in the morning.
Yes.
8:30.
Yeah.
Is it okay?
Okay.
Okay, thank you so much.
Okay.
And I will give you pass.
Ah, thank you.
<laughs> Thank you so much. I'm so sorry about this.
Yeah. Take care.
Yeah. 어?
미치노에키로 이동하겠습니다. 오!
꼭. 꽉.
38년 만에 선글라스 비싼 거 하나 샀죠.
누가 물어봤어요?
평광 선글라스. 평광 아니면은 선글라스 의미가 있어?
아재!
선글라스는 낚시할 때 쓰는 거야.
아, 패션용으로도 쓸 수 있지.
From tomorrow, there is an event, so you cannot use A, B, and C side.
Yeah.
You can stay another side.
Which event?
It's Nordisk. Yeah.
I got it.
Yeah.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근데 우리가 노르디스크를 좋아하잖니? 나는 그 축제의 신인가 봐. 그래서 여기는 자리가 따로 없고 빈자리에 주차하고 캠핑 즐기면 된다고 하더라고. 아, 이제 너무 배고파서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고, 저기가 요렇게 산이거든요. 근데 구름이 많이 껴서 잘 안 보이네요. 뭐 하십니까? 파김치랑, 아이고, 오늘 아점은 뭡니까?
라면입니다. 여긴 라면 먹어야지, 안 그러면 잡혀. 하나.
이 야외에서 끓여 먹는 라면이 맛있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대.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불잖아. 그러니까 이 면발이 얼마나 쫄깃쫄깃해지겠어. 기분 탓이 아니라는 거야. <laughs> 아이고.
역시 진라면.
미쳤어.
진라면이 최고지.
오징어 짬뽕 먹고 싶다.
<laughs> 나 진짜 어떡하려 그래.
아, BTS가 광고한다 그랬지?
그런가 봐.
난 이렇게 맛있는 라면을 태어나서 먹어본 적이 없어요. 라면만 한 게 없다. 빨리 물 올리세요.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이제 말씀드려야 되고, 우리도 지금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게 하루아침에 결정된 게 아니라, 결론부터 바로 얘기를 하면은 저는 일본 여행이 좀 지루해진 것 같아요. 이게 매번 같은 패턴이고, 그리고 또 캠핑카 여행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 배낭여행은 매번 막 환경이 바뀌고 그러는데 캠핑카는 굉장히 안정적인 거의 집과 다름없기 때문에 여행을 하는데 뭔가 변화되는 느낌이 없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막 변화되는 걸 좋아해요. 새로운 걸 찾으려고 하고, 그래서 그런지 여행을 하면서 막 예쁜 풍경을 봐도 그냥 적당히 좋은 정도?
일본 여행이 좀 너무 순조롭다고 해야 되나? 이 재밌는 건가? 이런 여행이 맞는 건가? 이런 생각도 좀 들었던 것 같아. 유럽과 아시아는 조금 다름이 있어. 뭐가 좋고 안 좋고의 차이보다는 나무라던가 돌멩이, 집 모양 보는 재미가 있고 너무 신기하고. 그래서 이탈리아를 갈 때 되게 걱정했거든? 힘들었지만 좋았어.
캠핑카 여행보다 배낭여행이 좀 하고 싶다는 그런 의견인 건가?
아, 맞다 아니다라고는 못하겠는데 좀 적절하게 좀 섞고 싶기도 해. 너무 욕심이지? <laughs>
저도 한 10kg 쪘고 한국에 간다면 우리 일본은 운동으로 진짜 해가지고 살부터 빼고 시작하자. 다시 재부팅을 하자. 지금 이 얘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맨날 일본 어디 뭐 휴게소 가서 밥 해 먹고 비슷한 풍경 보고 이게 조금 물렸다. 그냥 그만하면 되는데 뭐 때문에 이게 그만을 못 하겠냐면 지금 시모노세키를 출발로 북까지 쭉 올라가서 북해도까지 찍고 내려온 건 맞아요. 근데 이 아랫부분이 남았거든요. 근데 그 일주를 완주하지 못했다는 그런 실패감, 약간 찝찝한 그게 지금 전 제일 사실 크고요. 그리고 두 번째, 그 오키나와로 차를 싣고 가는 걸 알아봤는데 선박 요금이 300만 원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고민이 되고 류쌤도 지금 사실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고 둘이 매일 대화를 하는데 이게 답이 잘 안 나와서, 그러면 우리 영상을 잘 봐주시는 <laughs> 우리 구독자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자. 이게 좋았다 싫었다 막 이런 댓글보다는 만약에 여러분 본인이라면 이 상황에 직면했다면 어떤 선택을 하실 것 같은지, 돈이 많이 들고 좀 물렸어도 마무리를 짓는다. 아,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 너네 그 마음이 중요한 거지. 일단 일본 여행은 접어라.
한국 돌아가면 우리는 어디에 살죠? 어쨌든 캠핑카 여행은 똑같지 않나. 어떤 여행을 할 건가요? <laughs> 자꾸 왜 내가 <laughs> 남편한테 묻네요.
아, 모르겠어요. 갑작스럽게 이게 지금 들어온 거라서 사실 모찌를 좀 보고 싶긴 해.
어.
모찌랑 같이 여행을 좀 하고 싶은 마음은 있어.
올해 모찌 가을방학이 시작되나요?
캠핑카 살이 힘들지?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정말 그게 아니고 캠핑카 살이 너무 좋습니다.
맞아.
힘들지도 않아요. 아, 우리가 아무튼 이런 상태입니다. 우리가 지금 매일 이렇게 도르마무가 돼요. 항상. 오늘 또 이런 얘기하는데 우중충하게 비도 와 또. 저기 있는 건물이 이제 관리실이고요.
대욕장이 있어요. 5시.
손님이 많은 날만 3시에서 8시까지 영업한다고 써있거든요. 체크인 아침 8시 반, 체크아웃 오후 2시. 이런 캠핑장은 없다. 여기 여화장실, 남화장실, 그리고 가운데 개수대입니다. 채소를 씻는다든지 뭐 설거지를 한다든지 뭐 그럴 때 이렇게 쓰는 거고, 이런 거 되게 귀엽다. 1, 2인용.
약간 유럽에서 한 7, 80년도에 만든 거 아닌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김치 주셨죠?
아, 맞죠? 뭐지 이거? 쌤, 한 새벽 7시 반쯤에 누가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가만히 있었거든. 이거 갔어. 한 번밖에 안 했어, 노크를. 그분들인가 보다. 그러면 이거 김치 먹으라고 놓고 가신 것 같다. 어쩐지 잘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잘
라면에다가 먹었어요.
아, 그래요? 응.
뭐 드릴 건 없고 냉면이라도.
야, 고마워요.
잘 먹었습니다.
오늘 들어왔어요?
지금 가요 이제.
아,
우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laughs> 뭐 이런 컵 정도는 우리도 좀 15,000원.
그렇겠어?
우리 그때 이거 봤을 때 좀 더 훨씬 비싸지 않았어?
아, 여기.
아, 하자가 있구나. 아.
오, 괜찮아.
아, 여기 중고품 같은 건가? 일본에서 한국차 보기 진짜 힘들거든. 2,200원 싸게 팔긴 하는 것 같아 진짜로. 어우, 이쁘다. 어우, 이뻐. 이효리 같아. South Korea.
South Korea. Nice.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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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배고파.
진짜.
배고파,
이거 예뻐요.
귀엽다, 귀엽다.
대학교 때 공부했어요.
아, 일본에서?
일본에 일본의 대학교.
아. 강아지들을 데리고 올 수 있다는 게 너무 좋다. 너무 재밌었다, 그치?
응.
저렇게 관리를 해주는구나, 한 분이 계셔가지고 계속. 처음에는 유료라고 해가지고 좀 뭐야 돈을 또 내 이랬는데 100엔이야, 100엔. 좋은 것 같아.
응.
다음 목적지가 뭐 딱 정해진 건 아닌데 어쨌든 한국을 가든 일본을 더 여행하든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건 맞아서 한 오사카 정도까지 좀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내비를 쳐보니까 무료 도로는 이제 9시간 정도 나오고 유료 도로는 5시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쪽에 가서 좀 더 생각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Peace out!